주방용 오물 분쇄기, 이른바 디스포저가 설치된 가정집 싱크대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 처리할 필요가 없어 최근 많은 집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식물을 직접 넣고 기계를 작동시켰더니 음식물이 분쇄돼 걸러지지 않은 채 전부 배관으로 흘러갑니다. 불법 제품입니다.
따로 분리배출하거나 그러신 적은 없나요?
네, 쓰면서 그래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따로 그렇게 해야 된다 설명도 들어본 적도 없고 그냥 갈서 갈아서 내려가면 된다고만 뭐 얘기 들었어서.
현행법상 주방용 오물 분쇄기는 음식물 무게 기준 팔십 퍼센트를 다시 회수하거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수도에 배출된다고 인증받은 제품만 판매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기준에도 맞지 않는 제품들이 어떻게 많은 가정에서 버젓이 사용되고 있을까? 판매와 설치 단계에서 분쇄된 음식물을 회수하는 이 차 처리기를 제거하거나 거름망을 빼버리는 식의 불법과 편법이 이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물 분쇄기 제품의 인증을 담당하는 정부기관에서 조사가 이뤄지고 있는데 매년 대부분 제품이 음식물의 백 퍼센트 배출을 유도하도록 개변조한 불법 분쇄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